자, 오늘 그 썬팅 문의가 들어왔는데요. 어, 차가 이제 연식이 있는 차들 같은 경우 있잖아요. 한 십 년 이상. 물론, 어, 썬팅 가다가 있을 때는 상관이 없지만, 어, 이게 지금 제네시스 쿠페 현대차인데요. 한 십 년 이상 지난 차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썬팅 가다가 이제 요즘 같은 경우는 컴퓨터로, 어, 재단을 하기 때문에 무-, 물론 모든 자료가 있는 경우가 있지만, 어, 가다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 같은 경우는 이 가다 지금 썬팅이 되어 있잖아요. 기존에 썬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창문이 큰데, 어, 썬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가다를 그대로 사용하시면 돼요. 이, 그래서 가다를 사용하기 위해서는, 어, 이 썬팅지를 잘 뜯는 게 주-, 중요하겠죠. 이것을 찢어져 버린다든가 하면 안 되기 때문에, 어, 가다가 없는 경우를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. 이제 보통 저희가 가다가 없는 경우 같은 경우는 손가다를 뜨게 됩니다. 손가다. 손가다를 따로 뜨는데, 어, 그거보다 더 좋은 것은 기존에 있는 이 썬팅지를 잘 뜯어서 이것을 그대로, 어, 가다로 사용하시면 된다라는 거. 마찬가지죠. 여기 같은 경우도 이 쪽문 같은 경우도 잘 뜯어서 이 쪽문, 어, 가다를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물론, 어, 전면과 후면은 그렇게 되진 않죠. 전면과 후면은 뭐 어차피 다시 하셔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전면과 후면은, 어, 다시 하셔야 됩니다. 하지만, 어, 이런, 어, 옆창이나, 어, 쪽문 이런 가다는 잘 뜯으셔 가지고, 어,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는 거, 정확하다라는 거.
손님 차에 지네 차에. 어?
자, 이런 식으로 잘 뜯어서, 음, 그대로 이것을 가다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뜯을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뜯게 되면 찢어지고 막 붙고 이렇게 하는데, 어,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가다가 없는 차들, 어, 그런 것들은, 어, 손가다 대신 기존에 쓰던 가다를 이런 식으로, 어, 썬팅지를 뜯어서 사용하시는 게 가장 편하다라는 거 말씀드렸습니다.